풀이 이렇게 마를 수가 있어 세상에? 아이고 왼수 같아 왼수.
이거 그냥 밀어버리자고. 아이.
마냥 이쁜 우리맘.
바구니를 가져가야 돼. 바구니. 바구니를 들고 가야지.
그날 오후, 산에 다녀와서 피곤하실 법도 한데 어디를 또 나가시려나 봅니다. 채비를 보아하니 일거리 찾아 나서시는 듯한데요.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는 춘자 어머니, 정말 못 말립니다.
할머니! 할머니 왜 치, 다리 아프신데 왜 치를 왜 뜯었어?
좀 어떻게?
아니 수, 아니 수술해야지 수술하고 나서 괜찮으셔?
수술이 될 때 괜찮아? 괜찮아.
예?
응.
아니 안, 앉을 수 있으셔?
앉지 못하지 없지 이제.
그리고 하셔, 그래도 다리 아프면 어떻게 하려고?
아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 치 하나도 없어.
할만하니까 하지 못하면 못하지. 쥐또 들어가?
이제 그 작년에 침을 못 매서 김을 못 매서 바랭이가 다 아파서 지금 있나 없나 지금 보러 가려고.
그럼 뭐해? 응, 그래. 아유. 승일래도 그렇더라.
성일, 성일 똑같아 우리랑. <laughs> 할머니도 지금 팔십 대인데 한 저 할머니 한 칠십 대 때부터 다리가 아프셔가지고 계속 이렇게 그냥 못 다니셨는데 얼마 전에 이제 수술 아들, 아들들이 하도 수술하라 그러니까 무섭다고 안 하셨던데. <laughs> 나도 조금 무섭긴 해. <laughs>
오늘처럼 먼저 수술한 분들을 만날 때면 괜스레 마음이 복잡해진다네요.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어째 세상에 풀 좀 봐, 세상에.
요즘 어머니 마음을 심란하게 만드는 또 한 가지, 바로 이 밭이랍니다.
세상에. 풀이 이렇게 마를 수가 있어 세상에? 아이고 왼수 같아 왼수.
돌보지 못한 사이 무성하게 자라버린 잡초들. 이걸 정리하는 것 역시 춘자 어머니의 몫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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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지도 못하겠어. 아이고 다리 아파서. 요게 치고, 응? 요거 치고, 이 밭에 막 쑥이 있고 쑥, 응? 쑥이 있고 이게 다 풀이라. 이게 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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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풀이야 이거. 아이고.
귀한 나물들 사이사이로 눈치도 없이 가득 자라난 풀들이 오늘따라 야속하기만 한 어머니. 다리가 아픈데도 손 놓지 못하는 이유가 있으시대요.
내가 아니면 누가 해. 나, 남편, 남편도 다리 아파가지고 또 남편도 옛날에 저기 고관절 수술했지. 인대 파열돼서 인대 다 했지. 그래서 이렇게 구부리고 우리 남편도 이렇게 구부리고 앉지를 못해요.
한참 일하고 있던 그때 퇴근한 아버님이 어머님을 찾아 밭으로 오셨네요.
지금 오는 거야?
아니, 다리 아픈 사람이 뭐라고 그러는 거야, 지금.
응? 그럼 이거 어떻게 할 건데?
그냥 되는 대로 해야지.
되는 대로 어떻게 해. 이거 치 속에 내, 내가, 내가 작년에 저기 조그마한 걸 저기다 다 해놨더니 지금도 살아있구만.
어머님의 고집에 아버지도 밭일을 거들고 나섭니다.
어, 치료 뽑았네.
아유, 치를 뽑으면 어떻게 하냐고. 씨. 그러자도 없는 치를 그냥 하나라도
이거 그냥 밀어버리자고. 아이.
밀어버리면 뭐 되냐고 이게.
어떻게 매, 이걸.
아니 어떻게 매는 게 둘째치고 이걸 밀어버리면은 여기서 콩을 심을 거야, 팥을 심을 거야, 뭘 심을 거냐고. 그래도 치, 치값이 더 비싸잖아 그런 거보다.
그 다리 아픈데 어떡하냐고, 다리가 아픈데.
자기가 해야지 내가 하나 이거를.
아니, 난, 난, 난 진짜 못해.
<laughs> 나는 나도 못해. 다리 아파서 이제. 응? <laughs> 저기 풀에다가 풀에다 버렸나 봐봐.
못한다 못한다 하시면서도 일어날 생각이 없으신 것 같네요.
여기 풀에 여기 풀에 풀하고 같이 나갔나 봐.
다리 아픈데 일어나, 빨리 가게.
아이고 나 좀 일어나켜 원정 아빠. 나 좀 잡아당겨. 앞에서 앞에서 잡아당겨. 앞에서 앞에서.
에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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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다리야.
차 끌고 가.
응? 세상에 풀밭이 이렇게 풀밭인 건데 진짜.
티비에서 나왔어, 이거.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도 그저 밭 걱정뿐입니다. 어느새 해가 지고 어둠이 깔린 밤.
은정 아빠, 나 다리 좀 주물러 줘봐요.
어?
허리하고. 응? 마사지 좀 해줘. 양말 좀 비, 양말 좀 빗겨.
아이고.
<laughs> 양말 좀 비껴주소. <laughs> 자기 양말 신었지 아까.
왜 남의 양말 신어 뚫어졌네, 물.
응, 잘 비껴.
버려야지.
먼지 안 나게 홀딱. 응, 홀딱 뒤집어. 먼지 나잖아. 아니, 빨리 주물러. 여기 좀 주물러. 똑바로 앉아서 주물러 봐봐.
아, 이렇게 봐. 이렇게 절로 치워, 이걸.
아이고.
아유, 뭘 싸놨어, 이렇게.
밤이 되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다리 통증.
내가 편안히 할게 내가.
이럴 땐 아버지의 손 마사지만 한 게 없습니다.
아이고 시원하다. 응?
아유, 그, 땀도 안, 땀 났나 봐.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주물러 주, 주물러 주는 남편이라도 있으니까 되게 좋으네 이거. 남편만 없어. <laughs> 남편이 있, 남편이 있으니까 주물러 주신 남편 없으면. <laughs> 오늘 형님이랑 현정 아가씨랑 인순년이랑 저 저기 큰데 뒷산 거기 뒷산으로 나무를 뜯으러 갔는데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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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형님은 형님은 나보다 네 살이나 더 많고 아가씨도 그, 어? 그런데 인순이 언니는 그냥 응, 나보다 여섯 살이나 더 많은데 언니들이 더 빨리 가는 거야 나보다. 아, 자식 산도 잘 올라가.
자기도 잘 올라가지 뭘.
난 잘 못 올라가지. 내가 어떻게 올라가. 응? 나는 못 걸어와가지고 나는 못 걸어와서 씨 간신히 걸어왔다고 나는 내가 아주.
다, 그러니까 다닐 때 조심해서 다니라고. 또 아픈 다리 또 더 상하게 만들지 말고.
어머니의 투정에 아버지 표정이 어두워지네요.
답답했지 뭐. 답답했어. 얼마나 답답했는가 하면 숨통이 막힐 것 같아서. 아, 내가 미리 해서 다리를 고쳐놨어. 이제 그런 일이 없는데 늦게 해가지고 마음이 아팠지 뭐.
어머니의 다리를 볼 때마다 아버진 미안함이 앞서는데요. 그 마음을 담아 매일 밤 이렇게 직접 마사지를 해주신다네요. 서로가 있어 더욱 위안이 되는 그런 밤입니다.